기분 좋은 화요일 공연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만두를, 네, 배워볼 시간이 다, 뭐, 처음 오신 분들 계시나요? <laughs> 아니, 아 말하면 안 돼요. <웃음> 아직까지. <웃음> 아, <웃음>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아 네. 제가 말하면 안 된다고. 아, 처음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laughs> 아, 예. 네. 글씨, 그, 그, 그사 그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두만두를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가르쳐드릴게요. 만두 만두는 제가 1 2 3 4. 제가 이제 발음으로 1 어떠었을 것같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만 해 주세요. 쉽죠? 자, 이게 끝입니다. 만두 만두 만두. 이거 다 했다. 그러면 이제 자, 라스베가시금반짝반짝아라 주신대요. 아, 요즘 네. 뭐 손이 한 손은 남는다. 한손해 주시는 진짜 감사 감사드립니다. <laughs> 잘하고 있어요. 아, 네, 제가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발음이 잘안 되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저희 다시 만두만두 뽑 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와! What the? A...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Yeah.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만두, 자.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불러서 만두 참고. 탈게요. 탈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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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어. 만두, 만두. 하나, 둘, 셋, 갔어. italian boy very v 카지노 키자 이제 주연이 멋있는 거할 거죠? 오케이. Okay. 가 봅시다. 오늘 어, 장미에서 찍었잖아요 우리 어, 셋이 오늘은 어, 어, 어디서 찍어요? 오늘 우리가 이 석탕으로 가는게 어떨까 나 저기서도 옛날찍은것 같은데? 오늘 전화기에서 찍은것같아요 전화기에서 찍죠 근데 전화기에서 찍으면 은 조형이 안나오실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형눈 들고 웨이지 내가 먼저 앉아 있었다? 아, 그래. 여기 앉아 있을까? 아, 그러면 이게 맞나? 아, 이게 두도가 이제 카메라 이렇게 많이 들고 오셨어요. 우리를 찍어 주시려고 너무 감사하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아, 맨날 아. 앉아 었던것같요 어, 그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나오려나? 그럼 그러, 이렇게 하면 나를 왕따 시키는 거 같아. 아니, 아니. <laughs> 티났어 <laughs> 내가 티안나게하려고 했잖아요. 저희 기사하고 <laughs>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아, 좋아. 요 이렇게? 래좀 그래, 나를 따뜻하게 해줘. 주안에서 아, 이 네, 쓰고. 그래. 아니면, 형, 일어나봐요. 일어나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우리 정직하게 해야 어때? 아 뭐. 이렇게, 되게 귀엽잖아. 나쁘지 않은데. 되게 귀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쁠걸? 아, 그래요? 이쁠걸, 이렇게 구도고 이쁠걸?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말하려고 했는데 못때말 못했죠 아니 나만 계속 앉아있는 거 어떡하지? 아니 아니에요 형은 앉아야 돼요 아유, 앉아, 아유, 아유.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일어나는 구도가 더 이쁠 것 같긴 해요 근데 앉아계시고 싶으면 앉아계셔야 하는데 일어나는 게 근데 더 이쁘긴 해 빨리 <laughs> <많이> 하자. <하죠. 웃음> 자 우리 이렇게 붙어서 로 하고 오케이 생유 이 하고 나녔거든요 시원하게? 그래. Okay. 여러분, 이 이제, 이제, 시작하는 일주일 시작하는 시하게시작하실수 있게 쌩유 한 g t h 가 n 네. y o 어 thank you, t h a 쌩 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n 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